평영을 잘하기 위해서 발차기를 잘 차야 한다 라는 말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? 평영 킥 연습 루틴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연습 방법은 발목 유연성 및 정강이 근육 강화 연습입니다. 평영 킥의 핵심은 발목입니다. 발목의 자세가 나오지 않으면 제대로 된 발차기를 절대 찰 수 없습니다. 평소 평영킥을 할 때 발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던 분들은 이 동작을 통해 발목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질 수 있으실 겁니다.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제자리에 서서 한 다리씩 발차기 연습하기입니다. 발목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셨다면 제자리에 서서 평영 발차기를 연습합니다. 양발킥을 차기에 앞서 한 다리씩 연습하면서 움직임을 익힐 거예요. 세 번째 연습은 벽에서 평영킥 연습입니다. 앞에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느끼셨다면 이 느낌을 가지고 엎드려서 연습합니다. 3단계 연습까지 10분만 투자하시면 정확한 평영킥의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.